자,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큐.
잠시 후 대토론회가 시작됩니다. 참석자 여러분들은 입장하셔서 안내받으신 자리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토론회는 오늘 유튜브로 실시간 라이브 함께 진행이 되겠습니다. 또 코로나19 방지를 위해서 참석자 여러분들은 토론이 끝날 때까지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의 미래를 위한 선택, 대구 경북 행정통합. 지금 아직 많은 분들이 수도권 집중화에 맞서서 우리가 하나로 뭉쳐서 힘을 키우는 게 맞느냐, 아니면 현재 이 상태에서 새로운 해법을 찾는 게 맞느냐, 이렇게 시도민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대구 경북 행정통합에 대해서 정확한 내용을 모르신다든지 또는 일정 부분 알고는 계신데 나름 핵심 쟁점에 대한 궁금증을 갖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권역별 토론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집중되는 이 블랙홀 현상이 계속 심화되고 있고, 또 우리 경북과 대구 지역의 인재와 자본 유출이 계속 심화되고 있죠. 이렇게 내가 태어나고 자란 이 고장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또 우리 후손들, 우리 아이들, 미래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어떤 발전 전략을 취해야 되는지 함께 고민하고 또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이 바로 대구 경북 행정통합 대토론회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론조사 결과를 쭉 한번 정리를 해보면 행정통합에 대한 찬반 여론이 찬성도 그렇고 반대도 그렇고 얼추 비슷하게 반반 정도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행정통합에 대한 정확한 내용과 또 어떤 쟁점이 있는지 우리가 더 꼼꼼하게 들여다봐야겠죠. 그래서 오늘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구 경북 행정통합 공론화위원회 김태일 공동위원장님 모셨습니다. 역시 공론화위원회 하혜수 공동위원장이십니다. 경상북도의회 배진석 기획경제위원회 위원장이십니다. 이곳 포항시의 김병삼 부시장님 모셨습니다. 영남대학교 이희영 교수님 모셨습니다. 경주대학교 김규호 교수님이십니다. 양만재 경상북도 장애인 권익옹호기관장님 모셨습니다. 포항시민단체 연대회의 박충일 집행위원장이십니다. 매일신문의 이춘수 본부장님 모셨습니다. 대구 경북 행정통합 공론화위원회 최철영 연구단장이십니다. 역시 공론화위원회 연구단의 최재원 팀장님이십니다. 대구 경북연구원 김병태 연구위원 오셨습니다. 이재형 소통분과위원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대구 경북 한뿌리상생위원회 한재성 사무국장님 오셨습니다.
공론화위원회가 이제 포항까지 왔습니다.
지난 가을에 일을 시작했는데요. 벌써 계절이 두 번이나 바뀌고 이제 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시도민들의 의견을 모아서 기본계획 초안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본계획 초안을 바탕으로 해서 각 권역별로 여러 가지 의견들을 좀 더 모으고 최종적으로 그 기본계획안을 만들어 시도에다가 제출을 할 계획이 있습니다. 무엇이든 간에 우리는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대구 경북의 풀뿌리 민주주의 역량을 한층 더 높이는 성과를 얻을 것이다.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노력이 자주적으로 지금 실시되고 있다고 하는 점입니다. 이제 자주적이라고 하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행정통합을 통해서 중앙으로부터 보다 많은 재량권과 또 자원들을 획득하고 그것을 통해서 뭔가 우리가 새로워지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자 하는 것이 이제 요지인데, 지금까지는 집권화된 그 중앙 권력의 시혜적 조치를 기다리고 시혜적 조치를 요청하는 노력이 전부였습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우리가 더 필요합니다. 이렇게 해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진행되고 있는 이 행정통합은 뭐 해주십시오라고 하는 시혜적 조치를 요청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스스로 대안을 찾아가 보자 하는 것입니다. 시와 도를 합쳐서 규모를 키우고 그것을 계기로 해서 재량권과 자원들을 보다 많이 획득하겠다 하는 결연한 의지의 표현이고 또 자기주도적 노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담대한 노력이라고 하는 점입니다. 지금 이 기존의 광역자치단체들이 뭔가 힘을 합쳐서 초광역적 노력을 통해서 지역발전 비전을 만들자, 이런 노력은 전국적으로 다 지금 시도가 되고 있습니다. 수도권을 제외한 모든 시도들이 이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노력 중에 대구 경북의 이 시도가 가장 선도적이고 담대하다고 하는 점입니다. 크게 노력은 두 가지 방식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는 기존의 지방자치단체를 그냥 둔 채 초광역적 협력을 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부울경이 하고 있는 메가시티 노력이 그러한 것이고, 또 충청, 남북, 대전, 세종이 하고 있는 이 바로 그러한 것들입니다. 전라북도도 그렇게 하고 있고 강원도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보다 훨씬 높은 수준의 강령을 지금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행정제도 통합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광주 전남도 우리가 하듯이 이런 행정통합을 목표로 해서 가고 있습니다만 지금 여러 가지 내부적인 사연 때문에 지금 주춤주춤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대구 경북은 가장 선도적으로 가장 높은 수준의 강령을 목표로 해서 담대하게 가고 있습니다. 우려도 굉장히 많습니다. 기대도 많지만 왜? 가보지 않은 길이기 때문입니다. 흔히 이런 작업을 하려면 법적 규범이 있어야 됩니다. 그 법적 규범이 존재하고 그것이 요청하는 절차를 잘 밟아 나가면 목적에 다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대구 경북 행정통합 이 문제는 법적 규범이 없습니다. 말하자면 길이 없는 길을 우리가 길을 만들어서 가고 있다고 하는 점입니다. 그런 점에서 선도적이고 담대한 실험입니다. 가야 될 목표를 정해놓고 우리는 지도 한 장 들고 길을 나선 것입니다. 길은 없습니다. 길을 만들고 앞서서 헤쳐나가고 이런 노력들이 지금 대구 경북이 진행하고 있는 행정통합의 세 번째 의미라고 보겠습니다. 이 과정은 굉장히 불안정하고 예측 불가능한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방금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우리는 대단히 자랑스러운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행정통합 많은 걱정거리도 있고 염려도 있고 부정적인 예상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다 짚어가면서 우리 시도민들이 밑에서부터 풀뿌리 역량을 가지고 자기도 주도적으로 담대한 그런 노력을 해 나가기를 당부드립니다.
청도군에서는 아예 단체로 지금 온라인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보고 계십니다. 온라인으로 참여하고 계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구 경북 행정통합은 한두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죠. 많은 분들 얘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만 우리 모두의 미래와 밀접한 연관이 있는 문제여서 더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갖고 있는 거고요. 또 워낙 또 방대한 문제라서 행정통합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도 계시고 구체적으로 또 어떤 것들이 결정이 되고 진행되어 가는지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도 꽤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대구 경북 행정통합에 대해서 확실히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대구
동해의 바다, 이 독도를 필두로 해서 동해에 떠오르는 태양을, 그 뜨거운 태양을 처음으로 마주하고 있는 우리 경상북도의 동부지역 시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경북 행정통합 연구단의 단장을 맡고 있는 최철영입니다. 통합 어떤 배경에서 논의가 시작되었는지, 그리고 왜 필요한지, 그리고 대구 경북의 행정통합 무엇을 추구하는지, 그것을 위한 이 통합의 기본 원칙은 무엇인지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우 총론적인 얘기고요. 각론적인 얘기, 좀 더 자세한 얘기, 많이 준비된 얘기는 제 뒤에 최재원 박사님께서 말씀해 주실 겁니다. 물론 저도 제 뒤에 말씀하시는 최재원 박사도 제한된 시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말씀드리지 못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말씀드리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것들을 좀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은 그렇게 간단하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 공론화 위원장님은 지난 가을부터 공론화위원회가 이제 출범해서 활동 시작하셨다고 하셨는데요. 이 연구 작업은 이미 2019년에 시작되었던 겁니다. 공론화위원회는 그것들을 정교화하고 조금 더 나은 자세한 안을 만드는 과정을 그 다음에 한 거고요. 대구 경북 행정통합은 순식간에 갑자기 이루어진 내용 절대로 아닙니다. 대구 경북의 통합, 경제공동체 얘기는 이미 2004년부터 나왔던 얘기예요. 그리고 2016년 이후에는 한뿌리 상생위원회라고 하는 걸 통해서 대구 경북 좀 더 가까이 긴밀하게 연결해보자고 만들어진 기구도 있습니다. 행정통합은 그 다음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대구 경북 행정통합은 매우 잘 준비된 그러한 계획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처음, 이 한반도에 처음 통일국가가 이룬 것은 통일신라라는 건 다 아시잖아요. 어디에서? 신라에서. 우리 대구 경북 지역입니다. 대구 경북은 하나의 사상, 하나의 철학이고요. 또 대한민국의 철학의 원류입니다. 또 하나 원점은 경제적인 원점입니다. 대구 경북이 대한민국의 경제를 지금 이만큼 만들어놓은 원점이라는 얘기입니다. 구미와 포항이 했던 역할을 이 세 가지 원점의 그 진취성을 갖고 있는 대구 경북이 또 다른 진취적인 성과를 지금 대한민국의 대구조 개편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만들어 보자고 하는 것이 대구 경북의 통합입니다.